치악산 자락에 바다를 닮은 운해가 밀려듭니다. 썰물처럼 안개가 물러난 자리, 햇살이 숲을 채우면 치악산의 아침이 깨어납니다. 치악산 중턱에 자리한 천년고찰 국형사. 긴 세월 잠든 마음을 두드려 깨웠던 법고 소리가 새 아침을 맞이합니다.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저 밑에 저기가 지금 그 어디 원주 시내입니까?
원주 시내입니다.
네. 치악산부터 시작해서 저 뒤에 있는 명산들이 예, 원주를 갖다 꽉 차게 이렇게 예, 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유,
그 오래된 사찰이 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 얼마나 됐습니까?
신라 말부터니까요.
신라 말 때부터.
예, 한 천이백 년 조금 넘었어요.
아, 예, 경순왕 때부터.
경순왕, 신라 경순왕 때니까. 예, 여기 정면에 보면 동학당이라고 있어요.
네.
태조 이성계가 이제 무학대사를 통해서 전국에 다섯 군데를 지정을 했어요. 국가를 위해서 있잖아요. 평화를 위해서, 안녕을 위해서 제를 지내다.
네. 아.
조선을 건국한 태조는 나라의 태평성대를 위해 전국 오 대 명산인 오악에 산신을 모시는 제단을 마련했답니다. 옛부터 영험하기로 이름난 치악산은 동쪽을 지키는 산신이 좌정하셨다죠. 그 어떤 삿되고 몹쓸 액도 다 물리쳐낸 동쪽의 수문장. 치악산을 안고 사는 기운 좋은 동네 강원도 원주를 만나봅니다. 손바닥만한 솔개 그늘도 아쉬운 여름 땡볕에 가장 반가운 길. 넉넉하게 그늘 농사를 지어낸 치악산 산자락을 걸어봅니다.
야, 이 무더운 여름철에는 이 나물 그늘만큼 예, 명당 자리가 없죠. 야, 잎들이 얼마나 무성한지, 예, 마치 이렇게 터널을 걸어오는 것 같습니다. 아,
치악산 그늘 아래 평안하게 자리 잡은 신림면으로 향합니다.
에, 오, 왜 이렇게 한적한 산 중턱에 우리 어린 아이들이 저렇게 놀고 있을까? 어, 안녕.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잠자리 잡는다고? 어? 여기 어떻게 산에 이렇게 와 있어요?
할, 며칠 동안 방학이어서 할머니 집에 와 있었어요.
아, 할머니 집에?
네.
여기 할머니 집 있어요?
네.
아유, 귀여워라.
아, 그래요? 할머니 집에 여기 있어요?
네.
어디에?
저기요. 저기 위로 올라.
아, 아, 저기 위로.
아유, 야무진 길잡이를 만났네요.
아, 아, 오, 왜 항아리 이렇게 많아? 안녕하세요. 예.
이 산골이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
아, 진짜 산골입니다.
예, 엄청 산골이에요.
아니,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밑에 놀고 있어서 보니까 목이 말라서 제가 물 한 잔 얻어먹고 가도 되냐고 그렇게 하니까 된다고 해서 왔습니다.
예. 아, 그러세요? 어, 네네. 안판수 백이십 미터 물이라 아주 좋아요.
어, 아, 물 맛있습니다.
저희 장을 담그거든.
저 물맛 알거든요.
맛있어요? 어, 진짜요?
예. 아니, 근데 항아리가 왜 이렇게 많아요?
예. 아, 장을 담궈서 팔고 있어요.
여기에서 무슨 장을 담궈요?
아, 산속에서 하니까 더 건강하고 맛있는 장이죠.
간장을?
된장, 고추장, 멸치액젓, 어간장.
아, 어간장. 귀한 곳을 왔네요.
귀한지는 몰라도 좀 독특한 사람이죠.
예.
<laughs>
해발 사백오십 미터 강원도 첩첩산 중에 남해 봄바다가 묵어가는 중이라니 정말 놀랍죠?
올 오월 달에 한 거. 아직 알맹이가 살아있을지 몰라요.
삼 년 동안 간수를 뺀 천일염 속에 남해 미조항이 고향인 알배기 봄 멸치가 발효 중이랍니다.
오, 벌써 다 사갔다. 오, 맛있네. 맛은 있네. 경매장에서 제일 커요. 크고 통통하고 이제 그물에 털어서 거의 이만해야 경매를 보라고 그래요. 이제 그런 걸 경매 봐서 그물에 털으면 쓸개 내장이 막 터지잖아. 막 트니까. 그러니까 쓴맛이 좀 빠져요. 그래서 맛있어요.
일 년 반을 삭힌 멸치젓갈을 걸러 먼저 액젓을 만듭니다. 남은 건더기는 따로 모아 강불에 끓이는데요. 사골을 다리듯이 뼛속에 있는 좋은 성분까지 우려내기 위함이라네요. 푹 고아낸 국물은 면보에 받쳐 진국만 걸러냅니다.
일 차 정제 과정을 거친 후 일 년 동안 숙성을 한 다음 두 번 더 정제를 한답니다.
한 번만 하면 이렇게 깔끔하고 감칠맛을 찾을 수가 없어요. 지금 이 상태로는 텁텁하고 기름기도 있고 이러니까 좋은 맛과 색깔, 그걸 하려고 세 번씩이나 수고롭게 하는 거예요.
콩 한 톨 없이 오로지 소금과 멸치 그리고 느린 시간이 빚어내는 어간장. 날 것도 익힌 것도 아닌 맑은 발효의 힘은 별다른 육수 없이도 멸치국수 정도는 뚝딱 말아낼 만큼 감칠맛을 자랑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출출하실 텐데 우리 지금 애들 간식 먹이려고 국수 비볐거든요.
예. 네.
그 저희 어간장으로 만든 국수예요.
예.
요걸로 간을 맞추셔야 돼요.
간단하면서도 맛내기가 어려운 게 또 국수인데 어간장 하나로 맛이 날까요?
음.
괜찮으세요?
음. 어간장이 좋은 게 뭐냐면요. 이게 간이 강하지 않다는 거.
네.
은은하면서도 자기 맛을 다 낸다는 거.
네.
어간장 국수 맛 인정합니다.
음. 그것도 아니, 어간장 하면 또 보통 이게 바닷가에서 해야 되잖아요. 그 깊은 산중에서 이게 어떻게.
그렇죠. 사연이 많아요.
예.
창원서 학원하다가 남편이 이제 시골로 가자 해서 강원도, 아, 경남 고성으로 갔었어요.
네. 네. 음.
바닷가니까 그때는 이제 시골 사니까 액젓을 담궈 먹었죠.
네.
그래서 이제 건더기는 버렸어요.
네. 네.
그랬더니 이웃집 아줌마가 오더니 저거 저 주둥이만 똑똑한 서울서 왔다고 큰 소리 쳐서 그걸 버렸다고 뭐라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내년에는 그걸 나를 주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젓갈 뜨고 줬더니 그 다음날 간장을 한 병 들고 왔어요.
예.
근데 그게 이제 멜장, 제가 표현하는 어간장이었어요.
음. 어, 그럼 여기 강원도 원주까지 어떻게?
그러니까 거기서 태풍 루사에 저희가 거지가 돼버렸어요, 농장이.
예.
그래서 접고 떠나자.
음.
그래서 지도로 찾고 찾고 했는데 신림이 일단 치악산 때문에 큰 바람을 막아주더라고요.
아, 북쪽에서 오는 바람.
바람 때문에, 예, 바람 때문에 너무 혼이 나서 일단 태풍이 안 오는 곳으로 가자.
예. 예. 아.
젊은 시절 플로리스트로 큰 성공을 이뤘지만 귀촌 십 년 차 모든 걸 잃었답니다. 그때 향기 나는 꽃 대신 짠내 나는 멸치를 붙들었다죠. 상처난 인생에 독한 소금 간하며 기다렸더니 꽃 같은 소식이 들려왔답니다.
그래서 여기 와서 한 오 년 동안 가슴앓이를 엄청 했어요. 내가 이러고 살아야 되나. 그런데 이천육 년도에 진흥청에서 주최하는 전통 생활기술 공모전이라고 있어요. 거기에 우리 제품 선물 세트를 냈는데 대상을 받았어요. 그래서 내가 꼬집어 봤어요. 이 꿈인가 생신가? 그때 진짜 대상을 받았더라고요.
망망대해든 첩첩산중이든 앞길을 막는 고난을 이겨내고 한 발 더 내딛는다면 기어이 인생의 진수를 맛볼 수 있는 법이죠.
이 산속에서 젓갈로 가지고 먹고 산다는 게 참 신기하죠. 그러니까 인생 몰라. 잘 살아야 돼요.
산골 장독대엔 오늘도 바다 향기 그윽합니다. 기름진 곡창지대를 품은 흥업면으로 왔습니다. 평생 이 고운 풍경 눈 맞추고 사는 미촌 마을입니다.
야, 대문도 보니까 옛날 대문 그, 그대로네. 아, 이 대문 한번 봐보세요. 이 옛날 나무 대문. 요즘 이 나무 대문 보기 참 귀한 집인데.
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집은 꺼벙했는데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오셨어요?
예, 아니, 동네가 이렇게 보니 너무 아담하고 예뻐서, 어, 옛날 집 그대로네요.
네네네.
어. 근데 어머니 대문을 갖다 이렇게 왜 아직 좀 새 대문을 안 하고 이렇게 나무 대문 그대로.
아이고, 그래도 이런 거를 옛날 그대로 좋아하시고 너무 바, 저 손님들이 방식을 바꾸는 걸 안 좋아해요.
예. 예. 어. 아. 아, 또 냄새가 그냥 고소한 데가 그냥 코끝에 살짝, 살짝 스칩니다. 아, 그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막국수 내릴 거예요. 우리는 자체 국수가 굵어요.
아, 좀 그래 굴래요?
예, 여느 집 때 되면 굵어요.
네.
강원도산 메밀을 손반죽해 뽑아낸
고소하면서 코에 다 와요.
어, 야, 이,
메밀면이랍니다.
자, 이거 한 젓갈 제가 데려볼게요.
음.
자, 후루룩 식감이 어떠신가 보세요.
음!
좋아요?
쫀득쫀득한데요?
쫀득쫀득하면서 식감이 땡기죠?
음.
먹고 식감이.
아, 그냥 아무것도 양념 안 했는데도 메밀 식감 자체의 그 향과, 음, 그 다음에 그 쫀득쫀득한 것과, 음, 안에 들어가서 좀 기다리고 있을게요.
예. 예, 한가. 예. 예, 쫀득하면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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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대로 한 그릇 말아 주십시오.
예, 제 저쪽에 평상 자리 저 야외에 자리 돼 있습니다.
예. 네, 기다리겠습니다.
예.
네.
막국수는 주문과 동시에 지금 막 만들어서 막국수라죠. 반죽은 백 번 넘게 치대는데 치대면 치댈수록 숙성이 되면서 면발이 꼬들꼬들해지기 때문이라네요. 메밀을 속껍질째 갈아 만든 면발은 찰기가 부족한 대신 냉수 마찰로 씹는 맛을 더해줍니다. 넉넉하게 담은 면발에 두 달을 숙성시킨 양념장, 거기에 동치미 국물로 마무리.
계란, 그다음에 김, 그다음에 깨.
장독대에선 진득하게 오래 묵은 시간의 맛이 익어가는 중입니다.
보통 기본이 오, 육 년, 십 년 그렇게 숙성이 될수록 맛있는데 딱 오 년 사이에서 맛있는 냄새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요 정도, 요 정도.
요 된장은 막국수의 단짝, 수육에 쓰인답니다.
깨나무도 넣고 오갈피도 넣고 느릅나무도 넣고 오늘 하루만 쓸 거만 해야 돼. 왜냐면 말르면 그게 향내가 안 나. 가을에는 가능, 가능한데 지금은 바로 베어서 바로 넣어야지만 그 향이 진해요. 거기 육질이 아주 착 이렇게 나오게.
음식 만드는 법은 타고났지만 재료 아끼는 법은 여태 못 배우셨다는 사장님. 진하게 고아진 수육도 먹음직스럽게 준비됩니다. 아유, 야들야들 얼마나 맛있을까요?
아이고 더운데 하나 한 그릇 잡숴봐.
예. 예.
시원하게.
아, 이게,
요게 말만 듣던 수육 감자 서비스.
예.
강원도 음식은 투박하다고 하던데 아우, 비주얼부터가 시선 강탈입니다.
막국수는 일단 이 국물부터 먹어봐요.
예, 예. 예, 맞아요. 국물.
아, 시원합니다.
입에, 마, 입에 맞으세요?
어, 예?
입에 맞으세요?
제 입에 딱입니다.
네. 이제 드셔봐.
음.
식감을 어떠신가 드셔봐.
음. 어, 메밀 향이 있네.
예.
와, 이거, 이게,
어우, 저 수육 맛도 진짜 궁금합니다.
아마도 아니고 수육, 수육, 수육인데, 수육이 제대로 된,
예. 또, 수, 좀, 이 수육 맛은 또 어때요? 여느 집보다 틀려요?
연하고 부드럽고.
부드럽고 또
언제부터 그럼 어머님 이 막국수집 하신 거예요?
한지는 꽤 됐어요. 우리 애들이 조그맣을 때 했으니까. 애들이 지금 사십일곱 살이 다 넘었으니까.
음. 네.
스무, 스무 살에 결혼해가지고 살 길이 없어서 국수를 배웠어요. 국수를 배워가지고 시작이 된 거지. 그땐 처음 배우는 솜씨라서 국수가 되고 끊어지고 끊어지고 그런 손님들, 예, 예, 돈 주지 말고 그냥 가.
어. 이 길게 계속 안 나오고, 음. 예.
그건 천오백 원 할 때 했으니까 그냥 가.
음.
그러면 손님들이 여기다가 천 원짜리 놓고 가요.
음.
참 손님들이 내가 여기까지 올 때는 우리 손님들이 격려의 박수 많이 하고 웃고 또 우리 손님들 보고 웃고 그러니까 그게 즐겁고 그래서 이렇게 여기까지 왔어요.
네. 예. 그런 아버님이 어디 계세요? 어디 밭에 일하러 가셨나?
며칠 전에 돌아가셨어요.
얼, 며칠 전에요?
며칠 전에. 네. 며칠 전에 돌아가셨어요.
아이고.
어,
돌아가셔가지고 칠십네.
연세가 몇이신데? 아이고야.
암 투석에다가 돌아가셨어요.
예.
오 개월 동안 물도 안 먹고 못 먹고 너무너무 불쌍하게 돌아가셨어요.
어. 어. 아이고.
응.
아유, 지금 한창 마음 아프실 때 같은데. 근데 장사를 왜, 그럼 좀 쉬다가 하시지.
아니에요. 손님들 보면 이게 또 내가 여기 살 길이 여기니까 힘이 나고 손님들 보면 기운이 나기도 하래요.
음. 음.
그래서
스물여섯, 스물. 가진 것 없고 배운 것이 적었던 부부는 공사장 막일부터 남의 집 농사까지 일이라고 생긴 건 다 해가며 자식들을 건사했답니다. 그렇게 자리 잡은 이 낡은 식당이 부부에겐 고래등 대궐이고 훈장이었다죠. 이제 먹고 살만하다 했더니 남편 혼자 먼 길을 떠났습니다.
막국수가 길잖아. 길게 길게 가고 길게 살을 거야 이러더니 길게 가긴 뭘 길게 가. 날 버리고 간 사람이. 이제 일 끝나고 가면 아홉 시쯤 되면 차 나와 나와서 해보 그리고 우유 먹자 그리고 우유 하나씩 먹고 아직 정을 못, 못 뛰니까. 음. 그 일할 때는 잊어먹으니까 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집에 가만히 있는 것보다 지금 일할 때는 다 잊어먹어. 내 안 울라고 오늘 아주 이를 물었는데. 아이고.
부부의 연을 맺은 지 오십 년, 그래도 서로 가장 많이 웃고 살았던 추억 많은 이 집을 지키기 위해 오늘도 가게 문을 열었습니다.
아이고. 꽃다운 나이, 이쁜 나이 다 좋네.
미련해서인지 미련이 많아서인지 모를 일입니다.
여보 나 잘할게. 당신 덕분에 이렇게 이만기 씨도 보고 이렇게 피디들도 이렇게 해서 대화도 나누고 인터뷰도 하고 너무 반갑고 좋아. 그러니까 저 위에서도 내려다봐. 알았지? 밴들 보면 걱정하지 말고 사랑합니다.
두 분의 행복했던 기억이 오래도록 이어지길 바랍니다. 치악산에서 발원해 남한강까지 흘러가는 주포천을 따라 길을 좀 더 걸어봅니다.
야, 이 한적한 시골 마을 걷는 것도, 아, 이것도 운치가 있습니다. 예. 예. 오, 여기 또 집이 아주 특이한 집이 있습니다. 어, 근데 저 집이 웬, 저 뭐야? 도자기 항아리인가? 저걸 왜 저렇게 많이 얹어놨지?
음? 항아리를 머리에 이고 사는 집이라뇨?
아니, 그거 뭐 이불 트는 거예요?
네, 네.
예?
저희가 네, 여기가 민박.
예. 아니, 근데, 아유, 여, 여기도 있네.
네.
아니, 지붕 위에 웬 항아리를 저렇게 올려놨어요?
아, 여기.
장독대를?
아, 여기가 저런 걸 만드는 곳이고 또 민박도 하면 좋은 곳이라.
아, 저런 걸 만드는 곳이라고요?
네, 도자기 공방도 하고 있...
도자기 구멍이 어디 있어요?
요 안쪽에 있습니다. 네.
안쪽에 있습니까?
네.
야, 근데 옛날 집 그대로인데요?
옛날 집은 아니고요.
네.
이거 기둥들 이런 거를 다 허른 거를 가져와서 새로 지은 거예요.
예. 그럼 이걸 지, 직접 지은 거예요?
네.
아니, 방금 아까 도예 가라 그랬잖아요.
네. 네.
손재주고 있어서 집을 짓는 것은 아무나 못 짓는 데고. 야무지게 짓는지 안 짓는지 한번 가볼까요?
네.
어.
항아리 지붕, 보기에도 근사하지만 불에 구운 흙인지라 평생 수리가 필요 없을 만큼 내구성도 좋다네요. 도예가의 감각으로 지은 집 내부는 어떨까요?
어, 음.
어머나, 분위기 좋은 카페 같죠? 흙과 나무, 바깥 풍경까지 삼박자가 합을 꼭 맞춘 집입니다. 아이고, 작품 전시실까지 야무지게 갖춰두셨네요.
밖에는 그냥 좀 허름한 시골 산촌집 같은데 네. 안에 들어오니까 아주 그냥, 예, 아늑한, 예? 소담하고 아늑한 그런 풍경입니다.
부부의 귀촌 이야기가 더 궁금해졌습니다.
집에서 담근 오미자차.
아, 오미자.
네, 어, 드리려고 그랬더니.
예,
네.
예.
그리고 또 저희 이 또
네.
아, 오미자 색.
컵은 저 신랑이 만든
아, 이게요?
제가 만든 겁니다.
컵, 예, 도자기 또 이렇게 만들어서 저희는 다 만들어서 사용해. 아, 이만고생하고 또 이렇게 오미자차를 함께 마실 수 또.
어우, 시원해라.
아, 이거 제 뒤란에서 직접 기른 거예요, 저희가 이거. 네.
아, 제가 보기에 보통 이렇게 동남방에 돌면은 부부면
네.
예.
얼굴이 좀 비슷하거나 좀 닮았거나 분위기가 같거나 이렇게
안 닮았어요?
예.
돼야 되는데
예.
안 닮았어요.
완전 서울 사람. 예?
서, 서울 사람 맞고요.
예.
저도 원주 출신인데 시골 생활은 안 했는데 여기 들어온 게 지금 한 이십칠 년 돼요.
네. 예.
예.
어떻게 만나신 건데요?
아, 도자기 배우러 올까? 그래서 왔다 갔다 하다가 또 이 친구도 저희 그 식당 하는데 자주 찾아와서 밥도 먹고 놀다가 보니까 친구처럼 친하게 지내다가
네. 서울의 그 피부 뽀얀 아가씨와 그 예술가 총각에 잘 이렇게 맺어지기도 어렵고 참 힘든 것 같거든요. 어떻게 그게 잘 이렇게 조화를 잘 이루어지던가요?
아, 그때는 왠지 이게 이 작업하는 게 우선은 내가 제가 자신이 없더라고요.
예.
이걸로 이제 이, 이런 일로 어,
어, 가족을,
생활이.
가족을 이렇게 한다는 게, 그리고 이제 또 무책임해지는 것도 싫고 이래서 이제 우선 제가 접었던 거죠.
예.
이제
흙 만지고 불 다루는 게 천직인 줄 알았답니다. 하지만 가정을 꾸리고 생계를 짊어진 가장이 된 도예가는 집 짓는 목수가 됐다가 농사 짓는 농사꾼도 됐다가 아예 민박집 사장님으로 인생 행로 한번 격하게 트셨답니다.
그럼 여기 요쯤에다가 또 하나 심으면 되겠다. <laughs> 두 개. 너무 지가
그렇게 작업 공방은 줄이고 손님방은 늘린 지 벌써 이십 년째라는데요.
벌써 씨가 맺혔네.
그때 둘만 있을 때 크게 저기 작업하는 걸로만 수입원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우연찮게 삼척이라는 곳에 갔는데, 여행을 갔는데 그곳에 이렇게 밥을 주는 민박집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녁, 아침 이렇게 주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그 조그만 집이었는데 방 한 방, 거긴 방 하나였어요. 근데 딱 갔다 왔는데 어 정말 되게 편하게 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이거 한번 해보면 어떨까? 이 생각을 그때 가지게 된 거고, 음, 그렇게 하게 된 거였어요.
마음을 결정한 후에는 일사천리였답니다.
이야,
어차피 흙 다루는 건 매한가지.
그새 이렇게 크고 두꺼워지.
밭을 일궈 직접 농작물을 키우고 철 따라 나온 식재료로 반찬을 만듭니다. 질그릇처럼 멋부리지 않은 투박한 시골 밥상이 차려집니다.
저희도 어차피 저녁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거기다가 좀 양만 좀 더 많이 해서 식사를 차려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어머님들 이렇게 밥상 딱 차려주고 어머 맛있어요 이 말 하면서 <gasps> 너무 <laughs> 행복하고 네 감사합니다 이러고 어, 잘 주무셨어요. <laughs> 예, 잘 주무셨어요. 많이 끼... 생각보다.
음, 이런 밥상은 약이죠.
이거는 뽕잎나물 볶은 거고요.
네.
쟤는 브로콜리 나물.
이거 브로콜리 나물이요?
예.
아, 그런 게 있어요?
네.
행복이 뭐 별건가요? 정성 가득한 집밥 한 상이면 그만이죠.
생각날 때는 진짜 복잡할 때요. 그리고 번아웃 왔을 때. 네. 그리고 아, 내가 진짜 이제 무슨 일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잠시 내려놓고 싶을 때 여기 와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멍하니 있기 좋은 것 같아요. 그러지 마. 처음부터 저렇게 올렸어야 됐어.
이렇게 문대지 말고 문대면은 이렇게 손에 계속 묻어나면서 일어나.
혼자만의 작업장도 민박객에게 활짝 열었습니다.
이거 이렇게 있으면 얘를 떼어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눌러서 메꾸는 거야.
어, 접시 같은데?
느리게 그릇을 빚으며 조급한 마음과 작별하는 방법을 함께 배워가고 있습니다.
오. 음, 그게 유행이야, 요즘. 응, 진짜. 확실하. 한쪽 이렇게 널브레 있고. <laughs> 유행. 널브레. <laughs> 유행이야, 유행.
도자기 이제 구워서 불에 구워서 한, 한 달 정도 걸려요. 그렇게 되면 그때 이제 택배를 이제 보내드려요. 까먹고 있는 거죠. 그랬다가 다시 그, 그때 여행을 기억하게 해줘서 고맙다고. 네. 네, 진짜. 다시 그 기억이 난대요. 이걸 받는 순간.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대요, 받을 때.
어, 그러게요. 봉인해둔 타임캡슐 여는 기분이겠어요.
어, 예, 어디 또 가세요?
저기, 아, 우리 저희 여기
네.
자랑하러 또
자랑하려고. 이게 우리가 이십 년 됐다는 그걸 보여드리려고.
음. 예.
이게 저희가 버리기 너무 아까워서 책을 만드는 거예요.
거든요. 그거 좀 올라와서.
아, 이 안에 그러면 쪽지들을 적어놨고 간 내용들을
예.
네.
버리지 않고,
네.
네. 십일 년 전에 왔다가 이게 그때 왔던, 처음 왔던 글 썼던 거고, 요게 이제 그 후에 십일 년 후에 와서 자기가 썼던 글을 찾아가지고 다시 또 쓴 거예요.
네. 그 옆에다가.
예.
다시.
근데 왜 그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다시 이렇게 찾고 이렇게 해서 올까요?
제가 잘생겼어.
예.
<laughs> 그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볼 땐 병 중에 제일 큰 병 걸렸습니다.
그렇죠.
예?
아, 책값을 살면 행복한 거죠.
그냥 제가
<laughs> 손님들도 행복해서, 행복해서 오신다는데 뭐.
아, 행복해서 온다.
네, 편안하고 행복하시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짐을 풀듯 고민을 풀며 위로를 얻어가는 분들의 이야기가 쌓여가고 있습니다.
시작할 때도 그냥 제가 작업할 수 있는 여건만 됐으면 하는 마음이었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고 크게 뭐 이렇게 금전적인 욕심 이런 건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손님들이 이렇게 오셔서 가끔씩 이렇게 있어줘서 감사하다는 얘기를 들을 때마다 아, 내가 이걸 유지하고 가야 되는 이유가 이제 생긴 거더라고요, 보면. 네. 그 사람들한테는 이 공간이 또 하나의 소중한 기억이고 추억이 있는 공간이니까 이거를 내 마음대로 이제 없애고 삭, 삭제하고 이럴 수 있는 공간이 아닌 게 돼버렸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잘 가.
아, 네. 건강하게 잘 지내요. 어, 감사합니다.
어, 안녕히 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Selv når du tog mig af.
투박한 그릇 안에 다정한 이야기를 가득 채우고 사는 이 부부의 사는 법이 참 보기 좋습니다. 치악산 품에서 바다의 맛을 일구고 뜨거운 볕 아래선 아라리 꿈이 연급니다. 낯선 길도 씩씩하게 걸으며 느린 행복을 야무지게 수확하는 사람들. 다정한 그 마음들 만날 수 있어 행복했습니다.